안녕하세요. 샘물작가입니다. 부쩍 무르익던 늦봄의 향기도 예고 없이 쏟아진 빗방울에 한 걸음 물러나 간만에 시원한 밤이 찾아왔네요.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평온한 하루 보내셨나요? 사람들은 살아가며 한 번쯤은 깊은 생각에 잠기는 듯 싶습니다. 예컨대 우리는 어디에서 시작하여 어디로 향하는가 라는 해묵지만 매순간 새로운 질문은 언제나 우리를 따라다니지요. 그러나 가벼운 사색처럼 스쳐 지나가곤 하던 도무지 설명할 수 없는 삶의 질문은 해가 지날수록 더욱 깊어지고 무거워져 이따금 우리로 하여금 고단함이나 권태로움을 자아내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의 문학적 갈증을 달래줄 친구는 어린 왕자입니다. 주인공이 사막에서 비행기 사고를 당한 지 여드레째 되는 날, 마지막 물 한 방울마저 모두 떨어졌고 주인공과 어린 왕자는 우물을 찾아 광활한 사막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너도 목이 마른 거니? 그가 물었고, 물은 마음에도 좋은 거야. 어린 왕자는 질문에는 아랑곳하지 않고 알아듣지 못하는 말만 했습니다. 머지않아 어린 왕자는 지쳤는지 자리에 주저앉았고 그도 어린 왕자의 옆에 앉았습니다. 잠깐 시간이 흐르고 어린 왕자가 다시 입을 뗐습니다. 보이지 않는 꽃 한 송이 때문에 별들이 아름다운 거야. 그래, 그렇구나. 그리고 그는 쏟아지는 달빛 아래 펼쳐진 모래 언덕을 말없이 건너다 보았습니다. 사막은 예뻐. 어린 왕자가 다시금 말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그랬습니다. 그는 언제나 사막을 사랑했습니다. 사막 모래 언덕 위에 앉아있노라니 무엇 하나 보이지도 들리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고요 속에서도 무언가는 반짝였습니다. 어린 왕자가 말했습니다. 사막이 아름다운 건 어딘가에 우물을 숨겨뒀기 때문이야. 사막이 뿜어내는 신비로움이 무엇인지 문득 깨닫게 된 그는 흠칫 놀랐습니다. 어렸을 적에 그는 오래된 낡은 집에 살았는데 전설에 의하면 그 집에는 보물이 묻혀 있었습니다. 물론 보물을 찾아낸 사람은 없었는데 아마 찾으려고 한 사람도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사실이 그의 집에 마법을 걸었습니다. 그의 집은 심장 깊숙한 곳에 비밀을 감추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구나. 그가 대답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그 무엇이 우리 집, 저 별, 이 사막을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거로구나. 난 기뻐. 어린 왕자가 말했습니다. 아저씨가 내 여우랑 같은 생각을 해서. 그렇게 말하곤 어린 왕자는 깊은 잠에 빠져들어서 그는 어린 왕자를 들쳐업고 다시 걷기 시작했습니다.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마치 깨지기 쉬운 보물을 안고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달빛 속에서 어린 왕자의 창백한 이마와 감긴 두 눈과 바람에 흩날리는 금빛 머리칼을 바라보며 그는 생각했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건 껍데기에 지나지 않을 테지. 가장 중요한 건 눈에 보이지 않는 법이니까. 그렇게 그는 계속 걸었고 동틀녘 우물을 찾아냈습니다. 우리의 살아감은 이따금씩 끝없는 사막을 걸어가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곤 합니다. 예기치 않은 비행기 사고로 불쑥 사막에 떨어져서 시작도 끝도 모르는 긴 방황을 하는 것만 같지요. 때론 참을 수 없이 고단하고 아프지만 기이하게도 사람들은 이 삶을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막을 언제나 사랑해온 주인공처럼요. 쉬지 않고 발걸음을 옮기다가 결국 지쳐 주저앉고야 말았을 때 우리는 비로소 생각에 잠깁니다. 도무지 무엇 때문에 이런 삶을 아름답다고 하는 것일까 하고요. 그러나 놀랍게도 혹은 터무니없게도 삶이 아름다운 이유는 보이지 않는 꽃 한 송이, 감추어진 우물 하나면 충분했습니다. 우리의 삶은 모두가 아름다움을 감추고 있는데 그 누구도 아름다움을 눈앞에 꺼내어 보여주지 못하지만 우리는 끝내 삶의 아름다움을 실감하는 것처럼요. 그리고 바로 그 사실이 우리의 삶에 마법을 걸었으며 삶이 내뿜는 신비로움이 아닐까요? 우리가 우연히 이 사막 속에 떨어진 것이 아니라면 삶의 아름다움은 실존합니다. 그는 매 순간 한 송이의 장미꽃으로 이 긴 사막을 헤매며 찾아낼 하나의 우물로 우리에게 다가오지요. 그렇게 찾아온 우리의 눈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그것이 한 사람과 드넓은 하늘과 광활한 사막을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눈에 보이지 않는 법이니까요.
오늘도 아름다운 방황을 하고 오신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평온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샘물작가였습니다.